폭염, 열대야 갈수록 길어져. 폭염특보, 저녁에는 열대야, 건강관리 유의해야. 한낮의 폭염, 한밤의 열대야. 미치도록 더운 여름의 낮과 밤을 모두 한방에 해결하는 빅 빅 빅 뉴스. 시원함의 극치를 경험하라. 쿨마루 거실매트 킹. 작은 침대용 매트 NO! 완전히 더, 더, 더 넓어진 초특대 킹 대자리. 기술 선진국 독일의 웜니팅 기술의 쾌거. 마이크로 필라멘트사의 3차원 입체 스프링 구조로 수십만 개의 에어 홀에서 회오리 바람이 돌면서 내 몸의 열을 식혀줘 차갑고 시원하게. 실제 열화상 테스트 결과 체온이 낮아지는 놀라운 효과. 이제 밤낮으로 온가족 모두 에어컨 틀어놓은 듯 시원하게. 쿨마루 거실매트 킹.
여름만 되면 끈적거리는 더위, 불쾌지수가 최고조에 달하는데요. 그때마다 하루 종일 에어컨 켜고 지낼 수도 없고 너무 힘드시죠? 이제는 시원한 쿨마루 거실 매트 킹이 있습니다. 닿기만 해도 시원하고요. 앉거나 누워있으면 이 밑으로 시원한 바람이 통해서 저는 선풍기 켜고 여기 앉아만 있으면 무슨 얼음덩어리 위에 앉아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에어컨 켜지 않고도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게다가 푹신푹신하니까 배김 없어서 잠을 주무셔도 정말 정말 꿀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여름만 되면 밤낮 없는 냉방에 전기요금 걱정 이젠 잊으세요. 거실 매트 킹만 깔아두면 낮에도 차고 시원하게, 밤에도 열대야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송보송. 체열 테스트 결과 전체적으로 차게 체열을 낮춰주는 것을 눈으로 확인. 정말 신기하죠?
진짜 넓고 커서 거실에 깔아두고 온 가족이 모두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에어컨 안 틀고 선풍기만 틀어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딱딱해서 배기는 대자리 NO! 이젠 아무리 눕거나 앉아도 배김이 없어 편안하면서 매트리스처럼 두꺼운 스프링 역할로 충격 흡수도 뛰어나게, 땀 많은 여름에 더욱 걱정 없도록 원단 자체 항균 탈취 테스트 완료. 음료를 흘린다 해도 걱정 없도록 세탁기에 팍팍 돌려 빨 수 있어서 더욱 좋고 말릴 때도 빨리 말라 더욱 좋은 쿨마루 거실 매트 킹. 전기요금 NO! 유지비 NO! 여름 내내 알래스카에 온 듯 시원하게. 두께 up! 크기 up! 어른 5명이 누울 수 있는 거대 킹 사이즈.
잠깐! 또 있습니다. 소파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야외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동일 소재 다용도 매트를 하나 더! 기존가 19만 8천원에서 summer hot 특별 세일가 69,800원, 한 달 23,266원. 지금 전화로 빨리 주문하세요.
땀이 많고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인데 여기 이렇게 앉으면 또 누우면 진짜 땀이 쫙 식으면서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더 이상 더위는 없다. 더위 폭발 쿨마루 거실 매트 킹. 첫째, 초강력 얼음 에어홀 구조.
보기엔 그냥 패드 같아 보이지만 이 밑에는 수십만 개의 에어홀이 있습니다. 바람이 돌면서 체열을 식혀줘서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기술 선진국 독일의 warm knitting 기술의 쾌거. 3차원 입체 스프링 구조에서 바람이 휘몰아쳐 어마어마한 시원함. 실제 온도 테스트 결과, 깔고 누워있으면 온도가 뚝 떨어지는 효과. 열화상 촬영 결과 체열이 낮아짐을 직접 확인. 둘째, 밤낮 없이 시원한 에어컨 매트.
여름이면 밤낮 없이 덥고 습해서 에어컨 사용하느라고 전기요금이 걱정되셨죠? 이젠 낮에도 이 위에서 지내시면 정말 쾌적하고요. 밤에도 열대야 걱정 없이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값비싼 전기요금 NO! 유지비 NO! 이제 여름 내내 알래스카에 온 듯 시원하게 온가족 거실에서 시원하게 보낼 수 있고, 자주 깨던 아이들도 시원해서 푹 잘 자고, 더위 많이 타는 어르신들도 시원하게, 땀 많은 남자분들도 보송보송해서 기분 좋게, 열대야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송보송. 혹시 딱딱하고 배기고 잊으세요. 배김이 없어 편안하면서 매트리스처럼 두꺼운 스프링 역할로 충격 흡수도 뛰어나게, 아이들이 뛰어도 쿵쿵거림 없어 좋은 쿨마루. 비좁은 작은 매트도 잊으세요. 기존보다 훨씬 더 큰 킹 특대형 사이즈. 성인 5명이 누워도 괜찮은 넉넉한 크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밀리지 않고, 이렇게 오염된 매트를 물에 씻어보면 정말 감쪽같이 깨끗해졌죠?
여름마다 끈적거리고 더워서 냉방비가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이젠 에어컨을 안 틀고 선풍기만 틀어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셋째, 위생적인 물세탁, 간편한 보관.
누워있으면 땀이 차고 끈적끈적 달라붙는 패드는 잊어주세요. 닿는 느낌이 차고 시원하면서도 사용하시다가 속 시원하게 팍팍 물세탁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위생적이고요. 접었다 폈다 보관도 쉽고 원상태로 복원 능력도 뛰어나서 더욱 좋습니다.
땀 많은 여름에 더욱 걱정 없도록 원단 자체의 항균, 탈취 테스트 완료. 음료를 흘린다 해도 걱정 없도록 세탁기 팍팍 돌려 빨 수 있어서 더욱 좋고 말릴 때도 빨리 말라 더욱 좋은 쿨마루 거실매트 킹. 둘둘 말아도 무겁고 옮기기 힘들고 보관이 힘든 대자리? NO! 이젠 착착 접어서 보관도 이동도 쉽고 접어서 보관했다가도 펼치면 원상태로 복원되니까 더 좋겠죠?
여기에 앉거나 누우면 진짜 땀이 쫙 식으면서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미치도록 더운 여름의 낮과 밤을 모두 한방에 해결하는 쿨마루 거실매트 킹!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밀리지 않고 이렇게 오염된 매트를 물에 씻어보면 정말 감쪽같이 깨끗해졌죠? 무거운 볼링공을 들어올려도 늘어나지 않는 강력한 내구성.
아, 시원하네. <laughs>
이야, 이거 엄청 시원하네. 아, 좋다.
전기요금 NO! 유지비 NO! 여름 내내 알래스카에 온 듯 시원하게! 두께 up! 크기 up! 어른 5명이 누울 수 있는 거대 킹 사이즈. 잠깐! 또 있습니다. 소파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야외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동일 소재 다용도 매트를 하나 더! 기존가 19만 8천원에서 summer hot 특별 세일가 69,800원, 한 달 23,266원. 지금 전화로 빨리 주문하세요.